안녕하십니까, 우근입니다. 오늘은 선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먼저 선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하려면 우리 부대 특전사라는 어떤 그런 특수한 구조를 조금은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육군 예하에 특전사라는 부대가 있고, 그 다음에 초급, 그러니까 하사라는 계급을 달고 임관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3개월은 소위 말하는 저희 동기들만 훈련을 받고요. 그렇게 해서 하사로 임관하면 다시 3개월을 특수교육을 또 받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무작위로 자대 배치를 받게 되는데, 저는 50 땡땡 부대에 배치를 받게 됐습니다. 갔더니 제 부대 선임들이 없는 거예요. 어? 제 동기들은 부대 선임들이 있어가지고 각 잡고 이렇게 내무생활 딱딱 하는데, 제가 있던 부대는 아무 선임들이 없고 그냥 이상한 아저씨 같은, 요즘 말로 이제 행보관님이죠. 그냥 허허허 너희들이 뭐 몇 끼냐 이런 식으로 어디서 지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우리 부대가 이라크 삼진으로 갔다가 와서 휴가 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부대가 개판이 된 거예요. 왜냐? 부대 안에서 생활하면은 특전사의 전통에 따라서 구타, 폭행 이런 어떤 내무 부조리가 있는데, 그런 이라크 이런 쪽으로 가면 유엔군 산하로 이라크, 소위 말하는 미군 쪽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미군 쪽에서는 꽤 높은 직급의 어떤 간부거든요. 그럼 거기서는 그러니까 많은 눈들이 보니까 이런 부조리나 폭행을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너네 한국 가면 두고 보자. 그래서 그 선임들이 벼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한 2주 정도 지났나? 제 부대 선임들이 휴가를 다 복귀했어요. 왔는데 와, 분위기가 장난 아닌 거예요. 눈에서 전부 다 눈에서 막 살기가 느껴지는 거야. 근데 저희들은 또 동기들이랑 보름 동안 되게 아 하고 막 PX도 다니고 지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선임들한테는 우리가 눈에 까신 거야, 제 동기들이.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제가 신체 강화 체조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어깨 좋으신 거 보이시죠? 특전사에는 여러 어떤 신체 강화 체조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가혹행위라고 하는데, 제일 흔한 게 말리기라고 합니다. 철제 캐비넷이 있고 철제 캐비넷 위에 군장이 있어요. 근데 그 철제 캐비넷이 보면 이상하게 내 눈높이가 다 찌그러져 있어요. 이상하게 다 찌그러져 있어요. 근데 그걸 또 억지로 편 자국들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좀 검정색의 이런 좀 이렇게 짓눌린 듯한 고무로 뭔가 이렇게 쭉쭉 이렇게 긁힌 듯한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아니, 특전사면 예산도 많고 뭐 총도 되게 좋은 거 주고 이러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캐비넷이 찌그러져 있지? 알고 봤더니 밤만 되면 12시에 고참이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군기를 잡는 거야. 그러면 철제 캐비넷에 발을 올리고 손을 뻗어서 물구나무를 섭니다.
물구나무를 서서 저희끼리 말리기라고 하는데, 땀이 떨어지는 걸 바닥에 물이 흥건해지는 게 마를 때까지 말려요. 그걸 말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다가 발로 차면 두루룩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위에 군장이 떨어지고 발이 막 캐비넷에 박히고 와장장장장 하면은 다시 일어서서 열중샷 하면 다시 또 말립니다. 그걸 계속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견딜 수 있었어요. 왜냐? 내가 초임 하사고 소위 말하는 쫄따구잖아요. 그러면 누구나 겪는 뭐 이 정도는 다 우리 특전사 선배들도 다 겪었으니까 괜찮았어요. 근데 저희 내무반에 저보다 약 조금 더 선배가 있었어요. 제가 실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네. 이 사람이 저를 엄청 괴롭혔어요. 그냥 후배니까 기술의 어떤 군기를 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유 없이 괴롭히는 거야. 예를 들면 2층 침대가 있었어요. 부대에 선진하라 그래서 뭐 야전대 가면은 그냥 침상이 있었겠지만 저희 특전사는 2층 침대를 썼거든요. 그러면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좋은 침대라도 자면은 조금 움직여도 찌끄덕 찌끄덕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빵! 야이씨! 이렇게 발로 찹니다. 그러면 바로 야! 하사! 이우근! 이렇게 일어나야 됩니다. 안 일어나면 난리 납니다. 이 반응 시간이 1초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 고참이 무조건 그냥 발로 차는 거야. 야, 씨, 야, 하사! 이우근! 이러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오늘 뭐 했냐? 이러면은 예, 뭐 했습니다. 이러면서 우리는 무조건 부르면 관등 성명을 대야 됩니다. 제가 그 당시 직위가 계급이 하사였고 이우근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사, 이우근, 네! 이렇게 무조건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언제 어디서든 화장실이든 똥 쌀 때든 오줌 쌀 때든 언제 어디서든. 그러면 내가 자지 않으려고, 왜? 이 사람이 나를 찬다는 건 전 알아. 나는 이미 정보가 있어. 그래서 안 자려고 버티는데 그날따라 너무 힘들어서 저도 모르게 빵! 하사! 이우근! 하면은 야, 이 씨발 내려와! 하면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내려갑니까? 여러분 2층 침대에서 아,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2층 침대 점프해서 내려가면 점프해서 팍 서야 됩니다. 그냥 진짜 무슨 파쿠르하는 사람처럼 딱 서면은 그때부터 이제 다다닥 탁탁탁탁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날 하루가 끝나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 3년 넘게 고통을 받았어요. 너무 마음에 죽고 싶다까지 생각을 진짜 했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이 사람 괴롭히니까. 자, 여러분 그 당시가 뭐 내가 1병, 2병인데 상병이 나를 괴롭히거나 1병이 나를 괴롭혀도 1년만 참으면 됩니다. 아니면 1년 한 3개월만 참으면 돼요. 왜? 내가 상권만 되면 나를 못 괴롭히니까. 근데 특전사는요, 2년을 참아야 됩니다. 2년. 그러면 내가 그 사람한테 2년 동안 야, 사, 이건 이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
매일매일 그 사람한테 고통스럽게 당하고 맞고 잠도 안 재우고 그냥 계속 코 곤다는 이유만으로, 오늘 너는 파이팅이 없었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정도 지경이었냐면요, 그 사람이 있었고 그 밑에 다른 후배가 있지만 저한테는 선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선배들이 원래 저를 어떤 군기를 잡아야 되고 그 사람은 저를 군기를 잡을 군번이 아닌데 너무 그 사람이 저한테 악의적으로 하니까 오히려 그 밑에 후배, 그 저보단 선배인 분들이 저를 너무 잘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씨발 내가 죽느니 내가 널 죽이겠다. 그래서 마음속에 계속 제가 칼을 갈았어요. 내가 여기서 죽지는 않을 거야. 난 여기서 생을 마감하지는 않을 거야. 근데 내가 너를 죽이고 내가 죽겠다. 그게 끓어오르는 거예요, 막. 나무를 베라는 작업이 이제 일어납니다. 근데 그냥 힘들잖아요. 또 그 사람이 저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마음에 제가 칼을 계속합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이 다 그러잖아요. 괴롭히다가 자기가 전역할 때 다 천사로 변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사람 전역식 때 안 갔습니다. 그냥 왜? 나도 고참이니까 이제. 전체적인 어떤 그 자리만 제가 있었고 그냥 공식적인 자리만 갔었고 제가 비공식은 안 갔습니다. 저를 너무 괴롭히는데 전역할 때쯤에 웃으면서 잘 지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전 너무 소름 끼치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 때문에 진짜 생을 어떻게 보면 끊을까도 막 이런 너무 고민을 했었는데 하루에도 여러 번씩 잠을 안 재우고 수십 번씩 깨고 수십 번씩 때리고 수십 번씩 부르면 저는 2층 침대에서 수십 번씩 뛰어내리면서 무릎이 부셔져라면서 제가 뛰어내렸단 말이에요. 어두운 데서도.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을 저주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전역하고 나서 알포인트 사건이 일어나고 제 부대에 종이 비행기 날리는 친구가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그 스스로 생을 마감한 친구가 그 해에 부대 단톡에 그 제 선임 얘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엄청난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덤프트럭을 이 선임이 생업으로 몰았는데, 여러분 덤프트럭이 25톤짜리 덤프트럭이 앵간해서 사고 나도 안 다칩니다. 이게 그냥 탱크예요, 탱크. 근데 이 사람이 뭐 졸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절벽에 떨어지는 사고를 당하면서 덤프트럭이 전복을 당하면서 그 철덩이랑 같이 이렇게 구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온몸에 뼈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해가지고 뭔가 몇 달 동안 그러니까 진짜로 기절을 했었고 의식이 없었다가 깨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선임들끼리 뭐 각출을 해서 우리 선배들인데 돈을 모아서 좀 도와줘야 되는 게 않겠냐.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나는 죽이려고 했던 사람인데 내가 왜 그 사람을 도와주냐. 근데 제가 잠깐 그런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었거든요. 저희가 그런 특수부대로 나오면 약간 그런 소방이나 어디 이렇게 특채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이제 소방공무원을 준비했었는데 전남에서 그 선임을 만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사람을 멀리서 봤어요. 왜냐? 잊혀지지가 않거든. 그 얼굴, 그 모습이 내가 나를 그 3년 넘게 괴롭히던 그 사람이. 근데 그 사람도 멋쩍은 듯이 이렇게 오더니 저한테 와서 말을 거는 거예요. 야, 우근아, 잘 지냈냐? 근데 저는 선배인데 무시할 수도 없고, 예, 뭐 잘 지냈습니까? 이러면서 그냥 뭐 이렇게 했는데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사고가 났는데 내가 죽을 뻔했는데 몇몇이 떠오르더라. 너 얼굴이 좀 생각이 났다 라고 하더라고요. 속으로는 씨발 뭐라는 거야. 사람 죽이려고 해놓고 이 사람 너무 진짜 얼굴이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그러면서 저한테 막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그 당시에는 그 자리니까 그 소위 말하는 여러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자리를 받아주고 말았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다시 왔죠, 부산으로. 시험만 치고. 그리고 나서 몇 해 정도가 좀 흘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결혼을 해서 생업으로 덤프트럭을 몰다가 아주 큰 사건 사고가 나서 이제 생명의 위기를 넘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사람은 스스로 생은 아닌데 이혼을 하면서 어떻게 좀 사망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저주를 해서 그럴 수도 있을 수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자세히, 왜냐면 그 사람의 소식 듣고 싶지 않았어요. 저를 너무 괴롭혔고 그냥 부대에서 군기를 잡기 위해서 관례적으로 하는 우리의 그냥 뭐 말리고 때리고 그냥 맞고 그냥 기술적으로 이런 그냥 그런 전통이 있잖아요. 우리 어디 가도 다 그런 게 좀 있었잖아요. 제가 공호군번이거든요. 라떼는 다 있었어요. 저희 선배도 더 있었을 거고. 근데 그 사람이 딱 집어서 저한테 미안했다. 너 생각이 났다라고 진짜 전남 소방공무원 시험장에서 얘기를 했고, 저는 그 자리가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소위 말하는 특전사 출신들은 다 특채를 받기 때문에 거기에 제 선배들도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선배한테 무례하게 하는 건 소위 말하는 굳이 긁어 부스럼을 만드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아, 예, 뭐 괜찮습니다. 뭐 다 털어냈습니다. 라고 했지만 저는 속에 응어리가 있었어요. 뭐 씨발 너는 그렇게 하고 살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 당시 진짜 힘들어서 제가 진짜 지금 만나는 사람한테도 이게 너무 스트레스여가지고 그 뒤로 제가 이제 잠을 깊게 못 드는 그런 어떤 불면증까지 얻게 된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나무를 뱄다고 했잖아요. 음기가 가득한 그 터에 절대 베면 안 되는 30년 넘은 그 소나무들, 느티나무들. 이 나무를 제 종이비행기 날리는 후임과 여러 선임들과 같이 이렇게 작업을 했던 거거든요. 그러면 알포인트 사건과 수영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닌 사람과 수영을 한 거죠. 그럴 사람이 아니고 부유했던 친구가 그냥 의문 없, 그냥 이유 없이 다음 해에 생을 스스로 마감했고, 이 선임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자기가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제 생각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뭔가 개인사지만 가정이 이렇게 이혼하게 되고 그 몇 해가 지나서 스스로 생을 마감한 건지 아니면 병사로 자기가 어떤 그런 병으로 죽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이게 다 그 나무를 베고 나서, 절대 베면 안 되는 나무를 베고 나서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따지고 보면 뭐 우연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그 나무에 얽혀 있던 그 선임과 제 후임과 그 다음에 그 해에 저랑 직접적 연관 없지만 다른 부대의 어떤 저의 동료들이 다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근데 이것 말고도 더 사실 많은 얘기들이 있거든요. 좋아요가 좀 좋다면 제가 또 많은 얘기들을 한번 가지고 와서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근이었습니다.